최근 방영된 드라마들의 주인공 연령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8월 둘째 주 세 편의 새 드라마가 시작됐습니다. 이 드라마들의 주인공 평균 나이는 51.6세로 고령화 사회를 반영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가족X멜로에서는 김지수와 지진희가 이혼한 부부 역할을 맡고 있고, 두 번째 드라마 유어 아너에서는 손현주와 김명민이 부성애를 다룬 스릴러에 출연합니다. 마지막으로 완벽한 가족에서도 중견 배우 김병철과 윤세아가 부부로 나옵니다. 이처럼 청춘 드라마는 점점 사라지고 있으며 20대의 목소리는 드라마에서 찾아보기 힘든 상황입니다. 한국 사회의 고령화와 함께 드라마도 4050세대의 이야기만 가득 차고 있습니다. 제작사들은 안전한 선택을 위해 신인 배우보다 중견 배우들을 선호하고 있어 새로운 배우들이 설 자리는 줄어들고 있는 실정입니다. 드라마 시장의 변화는 우리 사회 전반을 반영하고 있으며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 귀추가 주목됩니다.